고린도전서 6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주제는 법정 싸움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볼 때마다 우리 한국교회 민낯이 드러나는 것 같아서 참 민망합니다. 최근 뉴스에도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마음이 너무 무거워질 것만 같아서 그냥 헤드라인만 보고 좀 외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금 아프더라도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한 번쯤 우리가 이 주제를 함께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문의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세상 법정으로 나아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1절에서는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구태여라고 말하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세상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구태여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불의한 자들 앞에서라고 하는데요. 세상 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재판이 다 불의하다 이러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여기서 불의는 우리가 신앙적으로 해석해야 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의롭고요. 그렇지 않으면 불의합니다. 따라서 불의한 자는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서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근거가 6절에 있는데요. 같은 대상을 가리켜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라고 말하고요. 그러나 1절에서는 같은 대상을 가리켜서 불의한 자들 이렇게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은 마치 이러한 구도를 만들어내는데요. 우리 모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었는데 의로운 자가 불의한 자 앞에서 판단을 받는 것이 아이러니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적으로 현실적으로 볼 때 성도들끼리 법정 소송하는 상황이 생겨날 수도 있지만 영적으로 볼 때 하나님 앞에서라면 아주 이상하고요. 뭔가 뒤바뀌고 잘못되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서 성도가 누구입니까? 십자가라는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이들을 구원하셨고 그 결과 의롭다 칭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칭의를 받은 성도들끼리 서로 고발하는데 누구에게 그 판단을 맡깁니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이제 판단을 받는 것이죠. 영적으로는 불의한 자들 앞에 가서 이 문제를 맡기는 모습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는 무조건 법에 호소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로마서 13장에서 국가와 법의 순기능에 대해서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로마 시대가 여러 면에서 악했습니다. 황제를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우상숭배를 강요한 것입니다. 또 바울 자신에 대해서는 감옥에 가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국가와 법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여러 면에서 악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순기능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국가를 부정하거나 반대하면서 무정부주의로 흘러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복음에 반대하는 그 상황은 거절해야 되지만 국가의 어떤 순기능이 있습니다. 선과 악을 구별하면서 어느 정도 선행을 장려하고 악한 일에 대해서 심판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러한 순기능에 대해서는 잘 따르면서 살아가라. 너희에게 해가 될 것이 없다. 무조건 반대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종교개혁자 칼빈도 같은 관점에서 국가관을 말하는데요. 우리 모든 인류는 똑같이 죄인으로 살아가죠. 모든 시대의 사람들의 죄성, 이 본성은 다 같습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의 사람들은 물리적인 힘의 논리에 의해서 지배를 받으면서 좀 본능적으로 짐승처럼 살아가기도 합니다. 특별히 노아 시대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의 악함을 참을 수 없어서 노아의 가족만 제외하고 다 심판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어떻습니까? 그러한 방탕했던 사람들과는 조금 다르죠. 똑같은 죄인으로 살아가지만 살아가는 모습이 좀 다릅니다. 칼빈은 그 이유를 가리켜서 국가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국가가 만든 법과 도덕과 질서로 인해서 죄인된 사람이 완전하게 타락하지 않도록 어느 정도 그 죄성을 제어하게 만드는 역할이 바로 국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가 필요하고요. 우리 성도 또한 법의 보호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 성도가 법에 호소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울 또한 또 법정에 상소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상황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바울은 법에 호소할 때에 이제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주로 법에 호소했습니다. 그의 목표 중 하나가 가이사 황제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는데 로마의 시민으로서 법정에서 변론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통해서 황제 앞에서 또 여러 분봉왕들 앞에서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상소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문제가 아니더라도 개인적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법에 우리 모든 성도가 호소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 자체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사건은 조금 다른데요. 교회와 관련된 사건이고요. 또 교회 문제가, 교회 안의 문제가 세상에 드러나게 되는 상황에서 교훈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선 교회 안에 분쟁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더욱 큰 문제는 설사 분쟁하는 일이 있더라도 교회 안에서 해결하고 그 문제가 세상 사람들의 구설수에 오르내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그 헬라 문화에서 법정으로 가는 것 자체가 곧 세상에 알려지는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고린도 지역의 재판은 공개 재판이었고요. 또 시민들이 참여하는 배심원 제도로 진행되었습니다. 재판의 그 공정성을 위해서 많은 시민이 재판에 관여하는 것입니다. 그 30살 이상이 되면 배심원으로 지목될 수 있었는데요. 작은 사건이면 적어도 40명이 참여했고요. 조금 더 큰 사건이면 201명, 401명도 참여하기도 했고 아주 큰 사건이라면 6,000명이 참여하는 재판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시민들은 법에 관해서 잘 알아야 했고 관련된 교육도 아주 많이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어느 사건이 법정에 올라오게 되면 온 도시에 다 소문이 퍼지게 되고 이와 관련하여서 떠들썩하게 토론하는 것이 당시 그들의 문화였던 것입니다. 상당수 사람들이 배심원으로서 판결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의 바로 옆 도시였던 그 아테네, 성경에는 아덴이라고 나오는데요. 거기에서는 웅변술, 수사학, 변증학, 이러한 학문이 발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하게 되면 소수의 재판관이 판결하기보다 온 도시의 사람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일정 기간 아주 치열하게 토론하면서 시민들이 결론을 내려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고린도교회 성도와 성도의 문제로 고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온 도시 안에 이 교회의 문제가 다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재판에서 지게 되면 온 동네 주민으로부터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아마 얼굴을 들고 다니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진 사람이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교회 안에 문제를 가지고 재판을 끌고 간 것 자체 둘 다 수치를 이미 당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래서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이미 고발한 것 자체가 뚜렷한 허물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는데요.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이 되고 만일의 세상에 소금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나눴던 내용이죠. 초기 교회는 세상과 다르게 아주 수준 높은 삶을 통해서 귀족과 귀부인들을 흠모하면서 하나님 나라 안에 많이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세상에서 교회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드러나기보다 오히려 세상에서 교회를 걱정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교회는 뭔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이제 교회 갈 필요도 못 느끼고 또 심지어는 갈 만한 데가 못 된다 이제 생각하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결국에 이러한 일들이 하나하나 알려지게 되면 이 복음을 전하는데 또 구원의 역사 가운데 큰 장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요. 첫째는 교회 안에서 해결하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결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고 성도의 정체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물론 해결하는 방법에 관한 구절들이 성경 곳곳에 있는데요. 더욱 중요한 것은 성도 자신이 누구인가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본문에서 말씀하는 성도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성도는 세상과 천사까지도 판단할 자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왕과 같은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 관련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스림 안에는 재판의 권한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삼권 분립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성경이 쓰인 시대의 왕은 입법과 행정과 사법의 권한을 모두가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성도가 왕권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것은 사법의 권한까지도 갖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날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도에게 주어진 권한이 왕과 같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과 관련된 그 구절을 보면요, 다스린다, 통치한다, 주로 이러한 동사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굳이 판단한다 라고 말하는데 이 본문의 상황 때문에 이 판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죠. 세상을 판단할 권한을 가진 성도들이 지금 세상 법정의 판단을 기다리는 중인데 성도가 판단할 세상으로부터 판단을 받는 상황이 잘못되었다. 이 사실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를 지적했는데요. 모두가 다 영적인 관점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불의한 자들 앞에서 영적으로 의롭게 된 자가 판단받는 것이 옳지 않다. 그리고 세상을 판단할 성도가 세상으로부터 판단받는 것이 옳지 않다. 이렇게 영적인 관점에서의 논리로 성도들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4절부터 6절까지는 그 내용을 다시 구체적으로 드러내주는데요. 먼저 6절을 보시면요. 이게 형제와 형제가 더불어 고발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성도를 가리켜서 이제 형제라고 말하는데 이 형제라는 단어가 본문에 부각되어 있습니다. 5절에서도 형제 간의 일이다라고 말하고요. 8절을 보면 그는 너희 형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형제라는 단어를 강조하면서 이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히 한 가족이 된 형제 간의 문제다, 가족 간의 문제다 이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입니까? 세상 법정에 호소할 정도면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 4절을 보시면 세상 사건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세상 사건이라는 단어를 제가 좀 찾아보았더니 이러한 의미입니다. 세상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상적인 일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흔한 일이라면 교회 안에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지만 성도들은 굳이 구태여 세상 법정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세상 법정에서 판결하는 이들은 누구입니까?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을 재판관으로 세워서 교회 안에 어떠한 일들을 판단해달라 요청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을 보시면 바울이 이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라고 하면서 너희 중에 이 문제를 해결할 자가 하나도 없느냐 책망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성도의 문제가 생길 때 가장 먼저는 그 교회의 영광 그리고 성도에게 주어진 권세를 생각하면서 세상 법정으로는 나아가지 말라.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여기에 구체적인 해결 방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교훈에서 아주 실제적인 교훈을 하는데요. 오늘 제목입니다. 차라리 손해를. 차라리 손해를 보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손해를 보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보다 더 낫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 7절을 보시면요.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여기서 제가 차라리라는 단어에 주목해 보았습니다. 이 단어는 1절에 나온 구태여라는 단어와 대조되는 것 같습니다. 이 고발하는 사람은 구태여, 억지로 적극적으로 세상 법정으로 나아가려는 태도가 있었는데요. 그 태도가 구태여라는 단어에 잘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반대의 태도를 요구합니다. 구태여가 아니라 차라리 손해를 보라. 억지로 이기려고 하기보다 지는 것이 더욱 낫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더 큰 손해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 손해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고 교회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겪어도 차라리 내가 참고 손해를 보는 것이 더욱 나은 것인데 그냥 손해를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자를 아름답게 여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 당신과 하나님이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그 사람이 아름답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서 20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제 아름답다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이 말씀에서는 부당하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 참으라 말씀하고요. 그것이 아름답다라고 하는데요. 그냥 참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으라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어떠한 모습을 생각하면서 참는 것입니까? 베드로전서의 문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면서 참으라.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십자가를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부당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너무나 힘든 일이었기 때문에 땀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고통스러워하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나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는 십자가 앞에서 누구입니까? 나 스스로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가장 잔혹한 가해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로 인해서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일을 겪으신 피해자가 되십니다. 그러면 나로 인해 발생한 그분의 부당한 고난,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세상에서 내가 당하는 부당한 일들을 참을 만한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강의에서 옥한흠 목사님의 설교를 좀 잠깐 들었습니다. 그 중에 좀 가슴에 깊게 다가온 내용이 있었는데 하루에 10분씩이라도 십자가를 생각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냥 10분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라 이러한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십자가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만 10분 동안 묵상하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다시 보면서 몇 가지 문장을 그대로 좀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루 10분만 십자가의 죽음을 묵상하십시오. 아무리 바빠도 하루 10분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주님 앞으로 다가가세요. 하루 10분만. 그분 십자가 밑에서 흘러내리는 피에 여러분의 손을 잡고 그분을 우러러 보십시오. 그냥 10분 기도가 아니라 십자가 묵상만 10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시간을 재면서 하루 10분 십자가를 묵상해보면 그렇게 짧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매일 10분씩 십자가를 묵상해보면 정말 여러 가지 유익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나의 의는 사라지고 오직 은혜만 남게 되겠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갑니다. 주님이 베푸신 그 은혜만 우리 가슴 가운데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나 때문에 부당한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나도 주님을 위해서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잘 참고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의 문제의 답은 십자가에 있다라고 믿습니다. 모든 문제를 우리가 십자가 앞으로 가져가면 십자가의 지혜 가운데 바르게 해결하게 되고요. 또 십자가의 능력 가운데 해결할 만한 능력을 힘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 것입니까? 그 크신 십자가 사건 앞에 서게 되면 내가 이 세상에서 당하는 부당한 사건이 아주 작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얼마나 큰 사건입니까? 역사의 중심에 십자가가 있고요. 이 땅의 사건만이 아니라 하늘과 땅이 십자가 안에서 완전히 재편되는 사건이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내 안에 임하게 되었는데 온 세상을 다 뒤흔드는 그 십자가의 중심적인 사건이 이 작고 작은 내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송두리째 변하게 되는 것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부당한 일들은 조금 자잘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할수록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으로 가득하게 채워지게 되고요. 그 앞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의 사건들 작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묵상하면 그 나의 정체성도 변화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 자신을 누구로 인식하는가에 따라서 내가 경험하는 사건도 다 다르게 이해합니다. 똑같은 사건이지만 그 일을 겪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다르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같은 사건이지만 남자와 여자의 반응이 확연하게 다르고요. 또 같은 사건이지만 어른과 아이의 반응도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 사건이지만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 십자가 복음 안에서 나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이 정체성은 참 중요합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다, 은혜로만 살고 있다라는 사실이 명확하게 인식되고 살아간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마음의 씀씀이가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종의 비유가 그러한 내용이죠. 어느 종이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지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대 원화로 제가 한번 축소해서 환산해 보았는데요. 이렇습니다. 6억 원을 탕감받았는데 1,000원 빌린 사람을 용서하지 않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말이 안 되죠. 이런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정말 이 비유는 넌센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이처럼 엄청난 것인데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묵상하지 않고 기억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작은 일에 너무 연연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그 무게 앞에서 내가 겪는 사건이 아주 작아지고 함몰되어야 하고, 그 십자가 무게 앞에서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우리가 늘 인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또 나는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그 은혜와 용서는 갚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것이죠. 우리가 다 갚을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1만 달란트는 갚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100데나리온 정도는 우리가 용서하면서 살아가라 말씀하는데요. 이 100데나리온 우리 시대 금액으로 환산해 보았더니 약 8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받은 용서는 그보다 훨씬 더 큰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하며 살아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십자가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 내가 겪는 사건을 십자가 안에서 재해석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바울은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조금 이상한 말을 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유명한 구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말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은 완전합니다. 그분이 남기신 고난은 사실 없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모든 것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의미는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생기는 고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 고난의 목적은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교회의 영광이 무엇인지 잘 알았기 때문에 주님의 몸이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고난을 자처한다. 억울하고 부당한 일이 있어도 기꺼이 내가 감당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성도들은 반대였습니다. 나를 위해서 살아갔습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소송을 걸었는데 교회의 영광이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으면서 나의 유익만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전도의 문도 많이 닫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오늘 본문에는 다루지 않았지만 바로 이어지는 9절, 10절, 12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의 교회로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요한계시록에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시는데요. 그 교회를 향해서 회개하지 않으면 너의 촛대를 옮기겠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촛대는 요한계시록 안에서 해석해 주십니다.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 그러면 교회를 옮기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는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사라지기도 하고요. 또 어느 교회는 외형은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실상 하나님의 교회로 인정하지 않는 교회도 있습니다. 사데라는 교회가 그렇습니다. 살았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실상 죽었다 이렇게 판단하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차라리 손해를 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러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오직 복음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다른 지혜로, 다른 능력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오직 복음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은 하루 10분이라도 십자가를 묵상하는 사람들에게 잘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 안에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해석하면서 십자가 복음 안에서 그분의 능력으로 또 차라리 손해를 보는 우리 모습이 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개인의 삶이 되고 또 우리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1절부터 8절까지 다시 한번 읽고요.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의 형제로다. 아멘.